약수의 개수야. 우리는 고등학교에 올라와서는 옛날에 우리가 육의 약수라고 하면 일, 이, 삼, 육이잖아. 그치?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해요. 알겠죠? 정수까지도 우리는 한단 말이야.
네.
근데 양의 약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중학교 개념에서의 자연수들을 얘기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중학교 때는 뭐 배웠어요? 약수 개수 구할 때 어떻게 했냐면 소인수 분해를 했다. 그치?
네.
얘가 십이 제곱이야. 십이 제곱이라고. 그러면 십이는 사, 삼, 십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얘가 들어가시면 이의 네 제곱, 삼의 제곱이 돼서 어, 지수에다가 하나 더한 거 오, 지수에다가 하나 더한 거 삼, 약수의 개수는 열다섯 개야. 이렇게 답을 내주시면 되는데 이 문제는 그게 아니야. 여기에 왜 중학교 일 학년 문제가 왔겠어요. 그치? 자, 여기도 무슨 법칙이라고 돼 있어? 여기도 곱의 법칙을 쓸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자, 그러면 자, 아까 소인수 분해했을 때 이의 네 제곱에 얼마였었지?
삼의 제곱.
삼의 제곱 이렇게 나왔었지, 그치? 자, 약수가 만들어지는 원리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 소인수가 이잖아요. 자, 그러면 자, 일, 이, 이 제곱, 이 세제곱, 이 네제곱까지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일, 삼, 삼 제곱 이렇게. 자, 여기서 하나랑 여기서 하나랑 만나면 약수가 돼요. 이 약수 중에는 일도 있어요. 이렇게 곱하면 일, 삼. 이 약수 중에는 삼도 있고요. 이렇게 만나면 이도 있고요. 약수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어떻게 만들어져? 여기서 하나랑 여기서 하나랑 만나서 곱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여기가 사잖아. 여기까지가 네 개였단 말이야. 네 개. 거기에다가 하나 더한 거. 그래서 오 했던 거야. 여기서도 여기까지가 두 개잖아. 그치? 근데 하나 더 하잖아. 약, 지수에다가 하나 더한 게 여기, 요, 얘, 얘도 포함시켜가지고. 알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약수의 개수를 지수에다가 하나 더 해가지고 곱했던 게 여기서 나온단 말이야. 이해됐니? 자, 그러니까 약수가 만들어지는 거 여기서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몇 가지가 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그치? 여기서 하나가 나오는 가지수는 다섯 가지. 여기서 하나 뽑는 가지수는 세 가지란 말이야. 그럼 약수가 만들어지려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가 만나야 되는 거니까 얘도 일어나고 얘도 일어나야 되고. 자, 그래서 곱의 법칙 열다섯 개입니다. 이렇게 쓴다란 말이야. 열다섯 개. 곱의 법칙이 쓰인 거야. 됐을까요?
네.
자, 그럼 선생님이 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 약수들 중에서, 이 약수들 중에서 삼의 배수의 개수는 몇 개일까? 약수 중 삼의 배수는 몇 개가 있을까?
여덟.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삼의 배수가 되려면 삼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요 얘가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절대로 얘랑 여기에 있는 거 하나랑 만나면 삼의 배수가 안 만들어지지.
아, 네.
그러려면 삼의 배수가 나오려면 얘가 나오던지 얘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럼 여기에서 몇 가지? 두 가지. 여기서 아무거나 나와도 돼요. 다섯 가지. 그래서 삼의 배수는 몇 개가 있는 거야? 약수 중에서 열 개가 삼의 배수가 있는 거야. 이런 것도 알 수 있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약수 중에서 삼의 배수가 몇 개니? 하면 열 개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해보자. 백사십사와 오백사의 공약수의 개수야. 그럼 우리는 뭐야? 최대 공약수. 그치? 얘하고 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요. 최대 공약수는 약수들 중에서 대빵인수를 최대 공약수라고 하잖아. 자, 그럼 최대 공약수 약수들이 다 공, 공약수란 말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백사십사하고 오백사 우리 최대 공약수 한번 구해볼까요? 자, 우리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자.
어떻게 구했지?
아, 다 까먹었죠?
나누기 천사 이렇게 해가지고.
자, 뭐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 자, 백사십사하고 오백사가 있죠? 자, 요렇게 돼서 이 하면 어떻게 했어요? 이, 칠에 십사, 이, 사.
칠십이.
자, 여기는 이, 오에 이 이렇게 되겠죠?
이백.
또 이로 되니?
네.
삼십육이고 여기는 얼마야? 일, 이, 육인가?
예.
여기는 삼으로 되니?
네.
음.
자, 삼으로 한번 해보자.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사, 십이, 삼, 이, 육. 자, 여기는 또 뭐로 되니?
삼이요.
삼으로 되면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이로 또 되네?
네.
이, 이, 사, 이, 칠에 십사. 서로수 나올 때까지 해주면 돼요. 그럼 우리가 여기가 최대 공약수라고 한단 말이야. 그치?
네.
자, 최대 공약수가 얼마야?
이제
얼마?
어,
이의 몇 제곱?
이제 아, 세제.
이의 세제곱. 하나, 둘, 세 개. 삼의 제곱.
삼의 제곱.
이렇게. 알겠어요? <laughs> 이거 수업할 때 웃겨, 너무. 자, 또는 이렇게도 찾았어요. 백사십사 소인수 분해하면 얼마냐면 이의 네 제곱, 삼의 제곱. 오백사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보자. 어차피 공부하는 거니까. 자, 오백사 소인수 분해. 자, 이 하면 이, 오, 이죠. 자, 이 하면 얼마야? 이, 이, 그 다음에 사인가요? 아니죠. 이, 육이죠. 자, 그 다음에 이 하면 얼마야?
일,
일, 일, 삼이죠. 자, 그 다음에 얼마일까? 삼 있나요?
그럼 저 이 했는데 왜 이백이십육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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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백이십육 아니에요, 그거는.
그니까요.
어디가?
쌤 지금 왜 이 했는데 왜 이백이십육?
아, 여기 여기. 아, 미쳤나봐. 나도 미쳤어요. <laughs> 자, 여기 일. 그러니까 어쩐지 이상했다, 그치? 자, 얘 얼마야?
육십삼,
육십삼. 자, 그 다음에 삼.
칠, 오.
이십일,
삼, 칠. 이렇게 됐죠?
음.
자, 그럼 여기 얼마야? 이, 세제곱, 삼의 제곱, 칠. 이렇게 됐다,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하냐면 요거에서 공통, 공약수니까 공통인 거.
칠,
여기 이 세 개까지 들어있으니까 이 세제곱 몇 가지. 알겠어요?
삼의 제곱,
여기는 삼의 제곱. 여기는 칠이 안 들어있으니까 이 끝이라고요. 이렇게도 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요?
음,
자, 그러면 자, 최대 공약수가 이건데 이거의 약수들이 뭐야? 공약수라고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 공약수인 거야.
칠십이니까.
자, 그러면 얼마야? 이거 우리 그냥 이걸로 계산하자.
삼의 제곱이에요.
사 곱하기 삼 해서 얼마?
아, 사구나.
열두 개. 이해 됐어요?
음, 네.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 공약수다. 공약수. 자, 그래서 여기는 열두 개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된단 말이야. 됐을까요?